개봉 4주차에 흥행 1위.
이 정도면 꼭 봐야겠는데요. 극장에서 보는 게 확실히 너무 예쁘잖아요.
아, 갑자기.
첫사랑이시라고요?
제 와이프.
네.
예.
<laughs> 아직 복수심에 불타는 건가요?
아니 그건 그건데 요건 요거고.
아, 네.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 빠지셨네요.
메이크업의 힘인가? 예.
아, 잘 지내셨어요, 그동안? 좀 개인적으로 어떤 변화는 없으셨고요?
전혀. 예.
주변에 단군 씨 저희 프로그램 나와주셨다고 얘기하니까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누가요?
왜 이렇게 초조해 보이시죠?
전혀 초조하지 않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너무 여유 있어요. 내 집 같고 너무 편합니다.
알겠습니다. Uplustv 시청자를 위한 콘텐츠 가이드 유플 TV 매거진 에디터 박선영입니다. 무비 차원이 다른 콘텐츠 가이드, 이제 막 안방극장에 도착한 최신 영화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도 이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씨네21 송경원 편집장입니다.
2025 하반기 기대작을 좀 하나하나 살펴볼까 해서 모셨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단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근데 딸을 낳으니까 이 부인이 와이프가 미치겠는 거야. 혁명? 좋지. 근데 너 엄마잖아. 쥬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입니다. 장점 공룡.
짧게 말씀을 드리자면 전각 장인이 있습니다.
예.
도장을 아주 기가 막히게 파는 그 엄마의 얼굴이 너무 못생겼었다.
아이고. 아니 굳이 또 그렇게까지 얘기를.
대표하는 바보가 되자.
자, 과연 하반기에는 어떤 기대작들을 만날 수 있는지 편집장님이 좀 소개해 주시죠.
한국 영화랑 해외 영화랑 좀 나눠서 오늘 얘기를 해보면, 한국 영화는 코미디 영화들, 출격을 앞두고 있는 영화들 한번 살펴보려고 하고요. 해외 영화의 경우에는 레전드 속편들이 대거 하반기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기대작 중에 제일 먼저 만나볼 작품은 24년지기 찐친들이 대환장 여행을 떠나는 코미디 영화 퍼스트 라이드입니다.
떠나다.
어린 시절부터 학창 시절 그리고 성인 되기까지 24년간을 같이 뭉쳐 다닌 사총사가 있어요. 처음으로 이 사총사가 해외여행을 떠나기로 하는데,
가자.
그런데 여행 당일에 계획에 없던 인물 옥심이 합류하면서 이제 여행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고요.
완벽한 놈, 약간 모자란 놈, 잘생긴 놈, 엉뚱한 놈, 그리고 뻔뻔한 놈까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뭉치면 대환장인 5인방이 좌충우돌하는 해외여행기가 펼쳐집니다.
지금 뭐하는 짓이야? 아니 근데 호텔은 뭐하러 잡으셨어요? 맨날 유치장에서 잘 거면서. <laughs> 농담입니다.
어떤 인물들인지 캐릭터 소개 좀 해주시죠.
네, 24년 지기 사총사와 이들 중 한 명을 짝사랑한 여인까지 5명의 주요 캐릭터가 등장을 하는데요. 먼저 한 번 꽂힌 일에는 광기 어린 집착을 보이는 태정을 필두로
장래희망이 대통령인 태정이는 공부를 잘한다. 진짜 바보들을 만나기 전까지.
한 번 고삐 풀리면 거침없이 달리는 해맑은 성격의 도진, 그리고 만인을 미소 짓게 하는 잘생긴 연민,
소전. 이상하게도 나는 웃긴 사람이야. 왜 웃는 걸까? 엄지라고 하던데.
자유로운 영혼의 금복까지, 그리고 태정을 짝사랑하는 뻔뻔하지만 사랑스러운 그녀 옥심은 코믹력 가득한 배우 한선화가 맡아서 유쾌한 웃음을 전해준다고 합니다.
뉴페이스가 등장했으니까 소개를 하자면 이것은.
그래도 보면은 뭔가 낯설지만은 않은 캐릭터들이에요. 아, 어디선가 좀 본 것도 같고 내 주변에 한 명은 있을 법한 조금 더 정가는 캐릭터가 있다면 두 분은 어떤 캐릭터들일까요?
그 스님이 좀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조금 일찍 출가를 하셨나? 이분 스토리가 좀 궁금해요. 사실
너무 궁금해요.
사실 그냥 봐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정상은 한 명도 없는데 <laughs> 그중에 가장 <laughs> 이상한, 이 이상한 집단에서도 너무 컨트롤 안 될 정도로 이상한 친구가 금복인 것 같고,
예수 천국 불신지야!
금복의 제일 반대 캐릭터가 어쩌면 강하늘 배우가 맡은 이 모두를 엮어주는 중심이 되는 인물인데, 저는 강하늘 배우 덕분에 이병헌 감독님의 스물이 좀 떠오르기도 하고 청춘들의 우당탕탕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는 그런 컨셉들이 거기서 또 어떤 다른 모습을 보여줄지가 좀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맞아요. 배우들도 사실 너무 친해 보여서 혹시 원래부터 좀 친분이 있었나 싶은데 아니더라고요.
네네. 사실 이런 영화는 호흡, 흔히 약간 케미가 중요한데 이 중에 이제 강하늘이랑 강영석 배우는 원래 친분이 있다고 하고 학교 선후배기도 해서 원래 친하다고 하는 다른 배우들은 이 작품 통해서 처음 만난 배우들이, 근데 아무래도 약간 또래 배우들이라서 그런지 노는 것 같은 분위기로 찍었다고 하고, 그래서 케미를 발생할 수 있는 진짜 찐친들의 여행 같은 분위기로 작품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뭐 배우들뿐만이 아니라 감독과 배우의 케미도 기대가 되는 게 강하늘 씨는 이번이 처음이 또 아니죠. 남대중 감독과의 작품이.
남대중 감독님이 꾸준하게 이 코미디를 도전하고 있는, 코미디 장르를 파고 있는 감독님 중에 한 명이고, 사실 약간 화장실 유머라고 해야 할 수도 있고 B급 유머.
<laughs>
근데 위대한 소원, 그다음에 기방도령 30일까지 하면서 이제 좀 더 순화시키면서 대중적인 그 궤적을 맞춰나가는 그 흐름이 보여요. 그러니까 클리셰라는 게 있잖아요. 대충 이렇게 웃긴다라고 하는 공식들이 있는데 그거를 결정적인 순간에 다 비껴나가는 그 호흡이 되게 탁월한 감독님이라서 이번엔 또 어떤 식의 새로운 호흡을 보여줄지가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전작을 다 보고 이번 작품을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다는 또 관전 포인트가 생각이 나고요.
예측 불가 찐친들이 펼치는 환장 케미가 가득한 영화 퍼스트 라이드는요, 지금 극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만나볼 한국 영화도 역시 코미디죠?
네, 이어서 만나볼 작품은 층간소음이 빚은 이웃 간의 예측불허 이야기를 그린 영화 윗집 사람들입니다.
이 작품 하정우 씨가 주연과 연출까지 맡은 작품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롤러코스터, 허삼관, 로비에 이은 감독 하정우의 네 번째 연출작인데요. 스페인 영화 센티멘털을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3년 전에 이제 제안을 받으셨는데 원작이 너무 좋아서 거기에 매료되어서 곧바로 각색 작업에 들어가셨다고 합니다.
이 윗집 부부와 아랫집 부부가 층간소음으로 함께 식사하게 되면서 벌어진 이야기를 그리고 있어요.
식사하는 동안 나 좀 자연스럽게 스킨십 좀 해주라.
뭐 어디를 만져달라는 거야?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완전히 다른 두 부부가 벌이는 이제 발랄한 소동극이자 어떻게 보면 되게 농밀한 실내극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하정우 배우랑 이하늬 배우가 윗집 부부인 김선생 그리고 수경 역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공효진 배우, 김동욱 배우가 아랫집 부부인 정아, 현수 역을 맡아서 열연을 펼쳤습니다. 이 작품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결국 하정우표 코미디인데 특유의 약간 말맛, 그 능청스러운 농담 같은 것들 살린 구성이 가장 인상적인 작품이고요. 이 말맛을 살리기 위해서 각색 작업을 할 때 리딩 배우들 따로 모셔서 그 호흡까지 하면서 이제 대사 각색을 했다고 해요.
이하늬 씨를 제외하고는 다 하정우 씨랑 좀 극에서 많이 여러 번 같이 호흡을 맞췄던 배우들이네요.
네, 이하늬 배우와는 이번 작품을 통해서 이제 처음 호흡을 맞추는 거고, 공효진 배우하고는 러브픽션 577 프로젝트 이후에 오랜만에 다시 만나게 됐고, 김동욱 배우도 국가대표 신과 함께 시리즈 이후에 오랜만에 다시 만나서 호흡을 맞췄다고 합니다. 근데 굉장히 또 재미있는 훌담이 있어요. 이 공효진 씨랑 김동욱 씨는 실제로는 이제 두 분이 지금 신혼이시거든요.
그렇죠, 신혼이죠.
예, 그래서 이 역할을 완전하게 좀 이해하기 힘들었다, 처음에는. 근데 오히려 영화를 찍으면서 어느 정도는 좀 많은 걸 배우게 됐다. 요런 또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어떤 부부 관계라는 건 배우조차도 가늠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는 건가요?
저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예, 또 이게 case by case다 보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특히 미술을 매우 공들여서 했어요. 아무래도 이 군도의 미술 감독님이 함께 해서 색채로 캐릭터들의 어떤 감정들을 좀 표현해주거나 그래서 지루한 느낌이 거의 없는 영화 중에 한 편이었습니다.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하정우 감독이 선사하는 색다른 층간소음을 다룬 영화 윗집 사람들은 극장에서 12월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또 어떤 작품인가요?
바로 우리나라 영화를 리메이크한 작품이에요. 엠마 스톤 주연의 영화 부고니아입니다.
I believe every company should strive to form to empower people with skills and every kind what it.
포브스와 타임지에서 올해의 인물로 선정된 인물이 있는데요. 유명하고 잘 나가는 대기업 CEO 미셸은 어느 날 집 앞에서 괴한들에게 납치를 당하게 됩니다.
But it's always been them. We're saying that. I've done a ton of research on this. You're killing our planet.
Alien fell.
그녀를 납치한 이들은 외계인의 지구 침공설을 믿는 두 청년인데요.
I know who you are.
이들은 미셸이 지구를 파괴하려는 외계인이라고 믿고 있어요.
I know what you are.
I know you too, Teddy.
장준환 감독의 지구를 지켜라를 리메이크했습니다.
야, 너무 반갑다.
사실 이 작품이 워낙에 영화 마니아들 사이에서 걸작으로 손꼽히는 작품이고 어떻게 보면 약간 컬트적인 작품이기도 하거든요. 백윤식이랑 신하균 배우가 나와서 납치해서 너 외계인이지? 라고 하고 이상한 고문을 가하는 약간 정신이 나가 있는 것 같은 사람의 얘기를 따라가는데 그해 개봉했던 영화가 올드보이, 그리고 살인의 추억, 황산벌, 실미도, 장화홍련, 바람난 가족,
어머나.
아이고.
스캔들 이런 거였어요.
그게 다 2003년작이에요?
그게 다 2003년 한 해에 나왔습니다. 그해 영화 1등이었어요. 올해 영화 1위가 지구를 지켜라였습니다.
장준환 감독님은 반응이 어떤가요?
원래 처음에는 본인이 직접 이 메가폰을 잡고 이거를 지휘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아, 진짜요?
근데 일정 문제로 이제 불발이 돼서 새로운 감독을 기다리면서 이 작품을 다른 시각으로 세상에 내놓으면 어떨까 궁금한 마음이 들었는데 감독이 정해졌을 때 이 감독님, 이 장준환 감독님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라는 목격자의 썰이 있어요.
아니, 근데 그도 그럴 게 감독 이름 보고서 저도 <gasps> 이랬었거든요. 너무 좋아하는 감독이기도 하고 제일 핫한 감독이기도 하잖아요.
요르고스 란티모스 감독님이 이 작품의 메가폰을 잡았습니다.
네.
사실 키네타라는 작품으로 이제 장편 데뷔를 하고 송곳니로 전 세계 정말 평단의 센세이션을 일으켰거든요. 차근차근 밟아서 이제 거의 정점까지 가신 거죠.
가장 이제 눈에 띄는 건 주인공의 성별이 바뀌었습니다. 이 엠마 스톤이 이번 작품을 위해서 삭발까지 감행을 하는 그런 열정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준환 감독은 굉장히 이제 강렬한 캐릭터가 탄생할 수 있겠다 생각을 했고 기대했던 효과가 이 엠마 스톤을 통해서 나왔을 때 짜릿함을 느꼈다라는 또 목격자의 또 증언이 있었습니다.
Headquarters of the human resistance. Your mothership? Lying to me.
아우, 생생한 증언 감사합니다.
네, 동일 인물입니다. 두 가지 아까 목격자와 이 목격자가 동일 인물이에요.
제목이 좀 생소해요. 부고니아.
그러게요.
부고니아라는 단어 뜻 자체는 이제 죽은 소의 사체에서 벌이 생겨난다라고 하는 고대의 어떤 믿음이 있대요.
예?
그래서 종교적인 약간 믿음에 가까운데 그 의식을 가르쳐서 이제 그리스어로 부고니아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It all starts with something magnificent, a honeybee.
어쩌면 죽음 속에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난다 라고 하는 게 이 의식의 가장 큰 주제 중에 하나거든요.
But it is not easy for a honeybee.
그 광기 속에서 어떤 진실이 피어날 건지를 따라간 영화입니다.
지구를 지켜라 이 원작도 UplustV에서 지금 바로 볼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영화 부고니아는 11월 극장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It's fine.
이번에는 정말 많은 영화 팬들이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었던 레전드 속편 기대작들을 모아왔습니다.
네, 먼저 만나볼 작품은 전 세계 최초 개봉.
우리나라에서
맞습니다. 한국, 아 정말 위대한 코리아입니다.
네.
예. 기대를 모으고 있는 뮤지컬 블록버스터 영화 바로 위키드 포 굿입니다.
1편이 11월에 개봉했으니까 1년 만에 딱 돌아온 거네요.
진짜 빨리 왔어요.
이번에 개봉하는 위키드 포 굿은 이제 2부작으로 나눠서 개봉하는 이 위키드의 두 번째 파트였고요. 1편에서 편견을 딛고 자신의 존재를 완전히 받아들인 엘파바가 이제 오즈의 마법사와 대립하고 사악한 마녀로 낙인 찍히고 이제 떠나잖아요. 그 이후의 얘기를 다루고 있고요. 이번에는 자기 능력을 각성한 이제 엘파바가 사람들의 편견 그리고 따가운 시선 속에서 이제 외로운 싸움을 이어가고 있고 착한 마녀 역할로 지정을 받은 이 글린다가 한순간에 자기가 이룬 모든 걸 잃게 될까 봐 두려움에 빠집니다. 서로를 향해서 칼을 고뇌하는 이제 엇갈린 운명을 놓인 두 사람이고요. 그 와중에도 우정을 지키려고 하는 두 사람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Elphaba, they're coming for you.
일단은 이게 상영 시간이 160분입니다.
아, 엄청 길다.
2시간 40분. 하지만 이 영화 160분이 160분처럼 느껴지지 않는다. 그만큼 굉장히 지루하지 않고 재밌고 원작의 서사를 그대로 담아냈어요. 게다가 아리아나 그란데 너무 예쁘잖아요.
아, 갑자기.
<laughs>
이 작품이 약 160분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두 배로 늘린 거잖아요. 1, 2부로 나눠서. 그 말은 뭐냐면 다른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영화는 영화로 보면 완벽한 놀이동산 퍼레이드를 보는 것 같은 시각적인 만족감을 엄청 주는 영화였고요. 레미제라블 흥행 이후에 할리우드에서 가장 인기 있는 뮤지컬들 영화 가능성 검토한 것 중에 제일 성공한 작품 중에 하나예요. 이 유니버설 역사상 가장 높은 제작비, 이 두 편 합해서 1, 2편 합해서 3억 5천만 달러가 들어갔어요.
야, 그렇구나.
볼거리가 없을 수가 없는 작품 중에 하나죠.
관전 포인트를 좀 짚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2편은 스토리나 아니면 이후에 전개되는 어떤 흥미진진한 사건들, 상황들이 훨씬 더 많이 보여준다는 거고, 오즈의 마법사의 사자도 나오고 양철인간도 나오고 호서비도 나오잖아요.
나오죠, 나오죠.
이 팬픽이 이 캐릭터들을 어떻게 변주했냐가 핵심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이번 작품에서도 이미 결과를 알면서 봐도 아, 저 캐릭터 저렇게 양철인간이 되는구나. 그 사건과 상황들을 따라가 보면 훨씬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s it passes the sun.
UplustV를 통해서 위키드 1 만나신 다음에요. 눈과 귀를 황홀하게 해줄 위키드 포 굿 11월에 극장에서 만나시기 바랍니다.
Think of what we could do together.
자, 이어서 만나볼 작품 역시 많은 분들이 애타게 기다렸던 작품입니다.
네, 드디어 개봉합니다. 이 작품 기다린 분들 정말 많은데요. 디즈니 최고의 콤비 주디와 닉이 9년 만에 귀환을 알렸습니다. 유쾌한 동물들이 펼치는 짜릿한 모험을 그린 영화 주토피아 2편입니다.
개봉 당시 첫 주부터 이제 겨울왕국 스코어를 넘기면서 정말 초대박 흥행작의 기운을 뿜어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개봉 4주차에 흥행 1위를
아,
와.
기록하는, 그리고 골든글러브에 이어서 이제 아카데미 시상식에서도 장편 애니메이션상을 수상하면서 사실 관객 평단을 다 잡은 레전드 애니메이션 중에 하나죠.
네. 자, 그러면 2편은 어떤 내용으로 돌아오는 건가요?
1편에서는 이제 경찰과 사기꾼으로 만나서 티격태격하던 주디와 닉이었는데요. 이제는 함께 연쇄 실종 사건을 해결하면서 공식적인 이제 파트너가 됩니다.
Stop pulling my ears, stop pulling my ears. Come on, get on up.
그래서 여전히 티격태격하지만 팀워크를 굉장히 이제 뽐내고 있는데 어느 날 이 살기 좋은 도시 주토피아에 미스터리한 뱀이 나타나요.
Woo! Hops and Wild. <laughs> Dream team.
게리가 나타나면서 이 주토피아가 발칵 뒤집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디와 닉이 이 게리를 쫓기 위해서 새로운 구역으로 잠입 수사를 떠나게 되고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색다른 모험을 펼치게 된다는 이야기.
Stop in the name of the law! Of course.
Into a zoo.
오, 귀여워.
<laughs> 이 설명을 듣고
얘네가 뭘 하겠다고. <laughs> 아니, 근데 새로운 캐릭터들도 등장한다 그래서 기대감이 높아지는데 주토피아 1에서 각각 좀 꽂혔던 캐릭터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다 약간 겹칠 것 같아요. 나무늘보가 그래도 그냥 보자마자 빵빵 터지잖아요. 그래서 이 치명적인 매력의 나무늘보, 그리고 주토피아 슈퍼스타 가젤까지 1편에 등장했던 캐릭터들이 빠짐없이 그대로 등장을 하고 그거 외에도 지금 제작진하고 배우들도 그대로 합류를 했대요.
All right, Carrots, any idea where you want to start?
네. 새로운 캐릭터 뱀을 등장시켰단 말이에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도 되게 또 궁금해요.
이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에 나왔던 남우주연상 주연한 그 키호이 칸이 이제 이 목소리 연기를 맡았거든요. 설정상 이 뱀이 주토피아에서 터부시되는 존재로 나와요.
네. 1에서의 닉이네요.
그런 거죠. 네네네.
오.
초식 동물인데 뭔가 흑막이었고 육식 동물인데 보이는 이미지랑 좀 다르게 보이고 편견에 어떻게 맞설 것인가가 전체적인 주제 중에 하나였잖아요.
그렇죠.
그거의 가장 직관적이고 대표적인 형태로 이번에는 뱀이란 캐릭터를 등장시킨 것 같아서 디즈니가 가장 잘하는 걸 가장 잘하는 방식으로 이제 꺼낸 게 저는 이 카드라고 보고요.
네.
보통 흔히 의인화라고 하는데 근데 이 영화에서는 오히려 동물화라고 해야 될 것 같고 인간의 어떤 속성들을 그대로 갖고 있는데 동물의 특성을 그대로 이제 옮겨와서 주토피아라는 도시가 구획마다 다 다른 동물들 살게끔 만들어주잖아요.
맞아요.
그게 함께 산다는 거를 시각적으로 잘 보여주는 디자인이었고 매우 디즈니스러운 어떤 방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이 작품이 또 팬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도 준비했다고 들었는데요.
주토피아 슈퍼스타 가젤 역의 이 샤키라가 주라는 노래를 부르는데 여기에 작사 작곡을 이 에드시런이 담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편 못지않은 완성도 높은 음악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새로운 양 캐릭터의 목소리로 또 출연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팬분들에게는 특별한 선물이 되지 않을까.
Baby, keep the music playing.
주토피아 역시 우리가 복습을 하고서 2편을 만나면 더 좋겠죠. Uplusttv를 통해서 1편 복습하시고요. 2편은 11월 극장에서 만나보시죠. 마지막으로 만나볼 작품은 역대 worldwide 흥행순위 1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바로 아바타입니다. 아바타 속편이 드디어 우리를 찾아옵니다.
This is the only pure thing in this world.
2, 3편은 사실 이어지는 스토리인데 2편에서 이제 아들을 잃고 안타까운 일을 겪은 제이크와 네이타리 가족이 이제 가족의 관계가 좀 흔들리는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Protect your sisters. Yes, sir. Stay under cover.
그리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들 앞에 이제 외부의 적도 나타나요. 이 가족을 위협하는 재부족의 리더 바랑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족에게 위협적인 경고를 전하면서 이제 대립이 시작됩니다.
How do you still live?
뭔가 전편과 비교해서 전반적으로 큰 변화가 있긴 하네요.
네네. 가장 큰 변화라고 하면 이제 다음 세대로의 연결일 것 같아요. 이번 영화에서는 이제 이 로아크가 전체적인 나레이션을 진행하는 일종의 화자가 돼서 작품 전체를 끌고 가고 혹은 가족을 책임지는 역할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제2의 부족. 헉, 어떤 거예요? 이거는 기존의 나비족이랑 어떤 게 다른 거예요?
일단은 화산지대에 거주하는 부족으로 나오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푸른색들이잖아요, 나비족들이.
오, 그쵸.
근데 이번에는 이제 붉은색과 검은색, 회색으로 이제 온몸을 치장하고 있는 모습으로 나옵니다.
약간 마그마처럼.
인디안 모티브가 되는 여러 부족 중의 특성들을 많이 따왔다고 하고요. 거친 환경에서 개척해 나가는 부족으로 나와요. 그래서 힘과 전쟁, 폭력을 숭상하는 어쩌면 그쪽에 좀 특화되어 있는 부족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고
이제 관객들도 CG에 눈이 높아졌습니다. 불과 재 그 이상을 보여줄 수가 있을지. 이제 웬만하면 사람들이 아바타 CG 좋은 거 다 알아요. 근데 그 이상을 보여줘야 됩니다.
1편이 보여준 시각 혁신이 있잖아요.
네.
이 13년 뒤에 나온 이번 영화는 단순히 그 영역이 아니고 완전 다른 차원으로 가버릴 정도의 묘사를 보여줬고 mechanic 디자인에도 정말 탁월한 감독님이거든요. 그쪽에 뭔가 완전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하지 않을까 싶어서.
확실한 건 극장에서 보는 게 확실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영화는. 집에서 보니까 그 맛이 안 나요.
TV를 좀 더 큰 사이즈로 바꿔보시면.
출연료 좀 많이 올려주시면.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Across the world.
지금껏 본 적 없는 압도적인 경험을 선사할 아바타 불과 재는 12월에 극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지금까지 2025 하반기 기대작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저희 이야기 참고하셔서 남은 2025년 풍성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